파란데 파란데. 라인 딸.
뒤로 뭐 들어온다.
나 죽었는데 나 오늘
아니, 얘네 뭐야. 계속 한 명씩.
어 미쳤어. 나 지금 4금이야.
오.
와, 메달이,
와, 존잘이다.
어, 나 오늘 좀 존재하는 맞았어.
메달이 뭐예요?
존잘, 존잘.
아니까 저거.
존잘이다.
봐봐, 오늘 다 맞았어. 방금 세 방 땡긴 거 다 맞아.
오.
그, 라인 빠지고 한조 나왔어요.
트레 들어왔다.
트레 들어왔어.
잠깐 멈추시지.
나이스. 아, 죽었어.
왼쪽으로 들어온다.
이거 왼쪽 뭐 들어온다고?
영웅은 죽지 않아.
왼쪽으로 애들 다 들어와.
저 모두 발사하더라고.
야, 여기 호그가 왜 있어?
미안하다. 석양이 진다.
명 동시 처치.
식은 죽 먹기지.
보고,
뒤로 뭐 들어오는데?
어, 나 해줘. 뒤에, 1층, 1층, 1층.
2층에 트레 있어요. 왼쪽 2층에. 겐지가 보러 갔어.
위치 변환
돌았다, 트레.
이쯤이야 별거 아니지.
설치 완료.
트레
실내에서
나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왼쪽에 호그 온다.
저기 자리야, 자리 있거든요?
컷.
왼쪽 호그.
적 포착.
왕.
위치 변환 완료.
펜 들어온다.
트레 여기 완전 뒤로 돌았어. 이거 heal pack 먹을 것 같은데?
이거면 되겠.
저는 앞쪽 볼,
모두 함께 싸웁시다.
왼쪽 가.
미안하다.
이와.
명중률! 48하니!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뒤에 호그 죽었다.
오지구연. 응.
아이고, 전 못 살려.
한조 딸.
남은 시간 60초. 이따가 필요할지도
막아 던졌어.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석양이 진다.
3명 동시 처치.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꼼짝 말라고. 이거 신사 좀 지겠고.
자리야
동시 처치.
맞아.
나 노데스야.
남은 시간 30.
우리 궁이 없잖아.
아하.
이 메르시님이 너무
놈들을 몰아내.
저기 맥크리 궁 있을걸요?
잘해주시잖아.
Mccree 석양은 솜브라가 막아주겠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솜브라? 아까 EMP 썼어.
웅둥대지 말고 거점으로 오시지. 아,
남은 시간 10초.
아이고, 이리 와, 겐지야.
석양이
아파, 아파.
아, 나 진짜 수면 맞았어.
아, 이거 거봐, 밀린다니까, 이거?
추가 시간.
궁을 너무 다 썼어.
아니야, 민수가 난 할 수 있어, 우리.
힐러 없어요.
아,
우리
죽었죠?
어디 보자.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아, 뭐, B에서.
근데 얘 비비고 있는 것 같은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신사 좀 지겠고.
솜브라 졸라 비비는데? 어, 나 가야겠다, 이거.
겐지가 궁까지 썼어. 근데 가자마자 못 살리는데.
어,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아! <laughs> 씨발.
저격수다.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아,
다시 싸움판으로.
23kill 연속 처치다. 아,
이러다 한 번에 밀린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기다리시지.
멋진 솜씨예요.
우리 호그 있네.
살렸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궁 쓴 거 아직 메르시? 썼어.
어, 나 죽을 것 같아.
프라를 버리고. 트랩.
그래,
방에 메르시랑 돼지.
오, 리얼 뒤질 것 같아. 와, 민트 덕에 살았다. 고마워.
나이스.
서둘 거 없잖아.
트랙 개빡치겠다.
윌스 나옵니다.
기다리시지. 실례 좀 하지.
나 뭐지, 오늘 맥 미쳤어.
맥소리 나거든요, 발소리?
여기 호그, 호그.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맥 잡았어.
서두를 거 없잖아. 이제 알아먹겠나?
위치 변환 완료.
그녀가 맥소리라고 한 소리는 호소리였다.
아, 호그야?
응.
발소리가 들려서.
여기 심해 있어, 여기 심해.
석양이 진다.
와, 아.
누가 장의사 좀 불러.
석양각 잘 잡으시고.
이게
아, EMP.
아, 이거 미쳤다. 근데 EMP로 저거 원래 해킹 되지 않나? 포탑?
뭐, 네, 돼요.
바뀐 것 같은데?
어, 바뀌었다고?
아까 피 빨리던데요?
다시 달려볼.
방송만 쏴지나?
아니면 밖에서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벽이 바뀐 걸 수도 있다.
Mccree 3대, Mccree 2층, Mccree 2층.
겐지다. 여기 심해 온다.
야! 저걸 못 빼?
미안.
와. 야, 뭐야, 이거. 2층에 트레, 2층에 트레, 3층에 트레.
바로 이게 내가 바라던 거야.
3층? 나 올라가.
우리 디바 메카 터졌어요! 안녕!
저런. 뭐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Mccree 석양이 있거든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궁 쓰면 쓸 것 같거든요?
실례 좀 하지.
딸피.
됐죠?
아, 원수 딸피.
거점, 거점.
새 사람이 된 기분. 기다리시지.
트래프 빠짐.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함께 싸웁시다. 이따가 필요할지도
석양이 진다.
근데 딸피.
어, 다행이다.
실례 좀 하지.
<laughs> 포탈 있다, 얘네. 포탈 있다.
난 갈래.
몰라. 근데 방금 디바가 말했어. 왼쪽, 오른쪽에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밑에 있나 보다. 모르겠다, 나.
서두를 거 없잖아.
심해 딸피, 심해 딸피.
빈둥대지 말고 거점으로 오시지.
나 40킬 했어.
나이스.
뭐야.
기다리시지.
와, 개 이쁜데? 맥크리부터 존나 올라가겠다. 저거 올라오는 소리였네. 아닌가? 내 발소리인가?
Mccree 궁 빠지고. 저 뭐 일어나왔다.
살아났어요.
알아?
놈들을 몰아내.
봐라, 우리 위도가 잡았는데.
이제는 거점 올라간다.
꼼짝 말라. 석양이 진다.
쩔어. 석양각 쩔잖아.
오늘 미쳤어, 오늘.